우와! 우와, 부폰!
퀵뷰.
와, 이분 누구예요? 야, 저 굴리트도 있어. 이거 누구야, 이거? 우와, 부폰! 어, 개멋있다. 우와! 이건 누구예요? 잠깐만, 방금 누가 말했지? 아까 부폰? 부폰 아까 누구였죠? 이거 누구였지? 잠깐만, 카톡에 소리 좀 끌게. 너무 많이 와, 지금. 너무 많이 오거든? 부폰 누구야? 필그림이야? 와, 지렸다. 와, 이거 레어다, 레어. 큐피 삼십 일 드릴게요. 와, 추천 절차 한 번씩 눌러주세요. 와, 이런 막 축구선수 막 닉네임 있잖아. 축구선수나 막 축구 뭐 용어. 이런, 이런, 이런 레어. 잠깐, 이분 굴, 굴리트라거든? 어, 잠깐만. 이분 굴리트라는데, 야, 잠깐만, 굴, 잠깐, 이거 보자. 개 레전드다. 와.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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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굴리트.
<laughs>
우와. 우와. 와, 지렸다, 굴리트. 야, 호나우두 먹은 사람 없냐? 호나우두 먹은 사람 없어? 우와, 진짜 굴리트야. 오, 이거 뭐야, 이거. 아, 여러분들, 아, 감사합니다. 꿀잼각 고마워요. 와. 어, 잠깐만, 와. 키프 삼십 일 드릴게요. 와, 지렸다. 자, 여러분들 카톡으로 인정해 주시면 됩니다. 카톡으로. 어?
방금, 방금 피씨방 선물 사고 왔는데요.
카톡으로. 어, 어.
피씨, 우리 피씨,
피, 우리 피씨방에 좋, 좋은 거 먹, 먹으신 분 없나?
제, 제일 좋은 게 어제.
오. 어?
<laughs> 어제.
어제?
<laughs> 어제.
어제. 어제 뭐. 어제 뭐. 와, 이거 잠깐만.
그냥 어제 끝.
이것도 괜찮은데? 내가 겁나 갖고 싶어 했던 거. 내가 엄청나게 갖고 싶어 했던 거 있거든요?
보자.
와, 이것도 멋있다. 스킬. 와, 이것도 멋있다. 라이언 긱스. 요거 인정. 라이언 긱스 요거 인정 아닙니까? 라이언 긱스. 근데 딱 긱스였으면 좋았을 뻔했다. 그치? 요거 괜찮다. 요 정도 줘도 된다. 요 정도 줘도 돼. 그치? 요거는 여러분들 판단을 맡길게. 요거 어때? 바르셀로나 레전드라고 하는데 요거 어때? 요거. 야, 푸열 빨리 보내봐. 푸열. 요거 요거. 요거 어때? 이형 독수리 타법이? 아니, 독수리까지는 아니야. 이거 안 보여서 그래. 내가 노안이라서. 아, 이거 별로야. 듣보 선수야. 듣보 선수야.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줄임만 안 됨? 마지우게가 득보임? 아, 마스테라노 인정? 어, 오케이, 오케이. 요분 줄게요. 요분까지 드릴게요. 요분까지 드릴게요. 요거 레전드입니다, 여러분들. 요거 레전드. 뭐야, 뭐야, 이거 왜 이래. 와우! 와, 이건 지렸다. 와, 이건 진짜 지렸다. 이거 뭐야? 개 이쁜데? 푸열? 푸열 인정. 아프리카 닉네임 보내세요. 아프리카 닉네임 보내세요. 아이, 저걸 안 이쁘다니 무슨 말이야. 야, 무슨 말이야. 야, 이거는 전설인데. 푸열이면 전설인데. 야, 이건 줘야지. 아프리카 닉네임 뭡니까? 보자. 우와! 우와! 야, 이거 멋있다. 우와! 우와! 요거 인정이야, 그치? 오케이, 오케이. 요거 가서. 우와! 한국의 레전드 이근호 형님. 이근호 형님. 요거 빼면 이호. 한국의 레전드. 한국의 레전드 이호. 왜 안 떠? 잠깐만요. 요거 이승우. 아프리카 닉네임 뭡니까? 어? 아프리카 닉네임 뭐예요? 아프리카 닉네임 뭐예요? 요거 인정이잖아. 자, 오신 분들 추천 채팅 한 번씩 부탁드려요. 야, 요거 인정이다. 아프리카 닉네임 뭐냐고. 카톡으로 말해, 카톡으로. 카톡으로. 요거 인정. 솔직히 이거는 지단 겁나 멋있다. 여러분들 게임을 많이 하면 이렇게 눈이 나빠져요, 여러분들. 이렇게 눈이 나빠집니다. 와, 이거 지단 누구야? 아프리카 닉네임 말해. 이게 제일 레어야. 굴리트, 굴리트랑 지단이랑 거의 맞먹어. 굴리트랑 지단이랑. 지, 지단 지금 몇 번이야? 지단. 삼천백이십 번. 자, 굴리트가 더 많나? 어, 지단이 제일 많네. 비제 이 호는 먹혔고, 이 호, 개 레전드.